속히 응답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니이다. 오늘 다윗의 고백에는 그의 절박한 심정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의 기도는 단순히 떼를 쓰는 어린아이의 투정이 아니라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고 유일한 구원이 무엇인지 아는 자의 간절한 갈망입니다. 우리는 현재 다윗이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은 절망적인 상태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다윗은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거나 다른 어떤 해결책을 찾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응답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자신의 문제가 인간적인 노력이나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될 수 없으며 오직 하나님의 임재와 개입만이 유일한 해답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다윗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시는 것이 가장 큰 형벌과 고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지금 육체적인 고난보다 하나님과의 단절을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는 바로 이 단절의 공포에서 벗어나 다시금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자 하는 절박한 갈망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다윗은 자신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떼쓰기보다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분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문제가 무엇이든지 간에 이에 압도되어 무작정 떼쓰는 기도를 하기보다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신 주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모든 어려움 속에서 참된 평안과 해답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안에서 은혜로 살아가는 참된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